안녕하세요. 포지션TV 박찬영입니다. 오늘 비껴치기 장 쿠션 쪽으로 비껴치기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이럴 때 비껴치기가 이제 1, 2, 3로 가는데요. 라인 자체는 내가 여기서 이거 칠 수 있는 건 이 근처 다 칠 수 있죠. 어디든지. 그럼 결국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? 결국은 라인이 이쪽으로 오면 될 것 같아요. 이쪽. 그죠? 들어오는 각, 입사각, 반사각으로 하면 이 근처 아무데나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날라오겠죠. 이렇게. 여기만 보내면 되는 거예요. 저쪽까지는 생각할 것도 없는 거고요. 그랬을 때 여기서 저기다. 회전이 얼마나 필요할까요? 일적구는 상황에 따라서 틀려요. 내가 얇게 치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지금 이런 건 얇게 치면 유리하지 않아요. 왜? 얇게 치면 내 거를 회전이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. 그러면 또 조정해야 될 게 또 있겠죠. 그러면 지금 이런 경우에는 연장선이면 이 정도로 봐주시면 돼요. 이 정도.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4구를 친다. 근데 얇게 치면 좀 불리하죠. 그냥 이 두께 그대로 이 라인으로 여기서 이렇게 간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뭐 12시 반? 12시 반. 공을 치실 때 충분한 두께를 같이 쓰시는 게 유리하죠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왜 얇게 쳐야 되는 볼이 아니고 충분히 여유가 있을 때 많이 우리가 칠 수 있겠죠. 그러면 이렇게 있어도 볼 자체를 천천히 치는 건 그렇게 좋지 않아요. 왜? 좀 불리하거든요. 여기서 뒤로 맞을 수도 있고 또 천천히 치면 그냥 서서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속도를 좀 생각을 해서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너무 회전을 많이 주는 건 유리하지 않다. 너무 얇게 치는 것도 유리하지 않다. 이건 두껍게는 못 치죠. 이 각은 어차피 얇게 쳐야 되고, 얇게 치는데 뭐 한 시 정도 주고 자신 있게 내가 한시 준 회전을 그대로 먹을 수 있게 쳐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별로 그렇게 어렵게 생각 안 하고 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이게 굉장히 유리한 볼이에요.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공을 꼭 어떤 게 제일 유리하냐에 따라서 <clears throat> 그 공을 선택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왜? <clears throat> 우리가 여러 가지 공이 있는 이유는 그 공이 필요하기 때문에 있는 거고, 억지로 잘 치는 것보다는 그 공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에서 확률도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각이 있을 수도 있겠죠. 이런 각이 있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런 거는 폭이 좀 좁잖아요. 그죠? 예, 폭이 좀 좁아요. 폭이 좁기 때문에 이왕이면 폭이 좁은 당구는 내가 폭을 좀 넓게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지금 이런 경우에는 내가 12시 뭐 한 10분 정도 주고, 좀 자신 있게 이렇게 미는 식으로 쭉 하니, 그러면 훨씬 내가 각을 유리하게 잡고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공의 위치가 어떤 형태냐에 따라서 지금 같은 방식으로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경우도 어때요? 얇게 대회전 치기엔 좀 부담스럽죠. 그래서 이런 것도 각을 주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천천히 치기가 좀 부담스러운 게 있어요. 그래서 자신 있게 그냥 키스만 안 날 정도로 가까이 잡으세요. 가까이. 회전이 필요 없는 공은 무조건 가까이 잡고, 내가 힘을 주고 싶을 때는 과감하게 힘을 주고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왜냐하면 내가 이 힘을 줄 수 있는 당구가 중요합니다. 여기서 우리가 힘을 주려고 하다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쳤어요. 이 짧은 거하고 길은 거하고 중요한 게요. 이렇게 들어가면 잘못하면 이렇게 탁하니 내 공이 회전이 많이 먹든지 덜 먹든지 하는 경우가 생겨요. 이렇게 치시다 보면 이렇게 해서 조금 이렇게 탁하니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그래서 뭔가 정확히 잘 쳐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, 1단계는 뭐가 유리하냐면, 내가 이걸 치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공이 갑자기 팍 쓰질 않아요. 내가 이렇게 충분히 밀어 놓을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 있다. 그러면 내가 이 근처인데 사실 여기에 유도리가 얼마나 많이냐면 여기 맞아, 여기 맞아, 여기 맞아, 여기 맞아 다 될 수 있어요. 그러면 결국은 내가 여기서 이 라인으로만 보내면 되는데 여기서 공이 갑자기 확 쓴다든가 회전이 많이 먹는 건 합리적이지 않죠. 여기서 회전 조금만 주고 한시 주고 내가 좀 두께를 조금 잘못 쳤다고 해도 갈 때는 저쪽밖에 없다는 거죠. 예. 이건 이제 너무 많이 들어갔죠. 그죠? 그러니까 공의 형태 자체가 내가 여기서 특별히 다른 데로 갈 만한 너무 깊숙이만 안 들어가면 되잖아요, 지금. 그죠? 뒷기레기까지 있으니까. 그러면 깊숙이만 안 넣고 여기서 갖다 놓으면 거의 뭐 빠질 데가 없네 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아, 이게 굉장히 유리한 공이구나. 엄청나게 유리하게 공을 가져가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런 경우에는 두께를 충분히 써주세요. 회전도 많이 필요 없기 때문에 12시나 뭐 이렇게 주고 두껍게, 너무 얇게 치면 각이 맞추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냥 편안한 두께를 찾으셔가지고 일적구가 키스만 왔다 갔다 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두께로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가까이 잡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1단계로 가까이 잡으시고 자신 있게. 그래서 공을 칠 때 여러분들이 이걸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어디 있든 여기서 이렇게 톡 치면 끊겨요. 이렇게 들어가면 쑥 들어가거든요. 여기서 내가 이 공을 탁 때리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저 공을 차고 쑥 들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 달라는 거예요. 그러면 정확성이 여러분들이 치는 방식, 지금의 어떤 치는 방식보다 수구의 공 전달 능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어떤 과정에서 또 목적하고도 완전히 맞고요. 공이 어디 있든 간에 이렇게 톡 때리는, 지금 우리는 여기서 치면 밀 수는 있는데 폭이 커요. 그래서 잘릴 수 있다는 거죠. 두께나 힘이 좀 잘못되면 내 공에 충격을 많이 줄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 내 공에 뭐 충격을 많이 줄 게 없고 목적한 데에서 그냥 그대로 추가 쓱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아, 이거 굉장히 유리한 거구나 이게, 이런 걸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 치는데 정확성이 이거나 똑같아요. 이 공을 치시는데 여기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탁 하면 탁 이렇게 끊기는 느낌이 들죠. 그럼 공을 잘 친 거예요, 이게. 근데 이 두께가 조금만 다르잖아요. 그러면 반응이 커요, 반응이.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, 내가 굉장히 잘 쳐야 돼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잡았어요. 이렇게 잡았으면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. 일적구를 좀 세게 쳐야겠다. 그럼 이렇게 잡으면 일적구 세면 내 것도 세잖아요. 이렇게 잡으면 일적구로 톡 때려놔요. 톡 이렇게 때려놓고도 내게 때려놓는 이유는 얘를 포지션하기 위한 과정이거든요. 그리고도 내게 컨트롤하기가 편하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1단계 작게 잡는 게 얼마나 편하고 당구를 치는데 합리적이며 득점 확률이 무지하게 좋다. 그리고 크게 스트로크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. 자연적으로 나갈 테니까. 자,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